놓고 하다 보면 목 맥힌대.
진짜?
응, 그럼 콜라 나도 한 잔 줘.
네.
네미온님이 낫지. 이름 부를 순 없잖아. 폼랜스 사용법.
폼랜스 사용법. 지금 내가 먼저 하면 돼요?
아니, 철저하게 팁을 다 대방출 해줘야 돼, 네가.
아 진짜?
그럼 네가 가게를 지금 디테일링 가게를 몇 년 동안 운영했지?
팁을. 제가 28에 오픈했으니까 이제 7년, 이제 8년 차.
와, 8년 차야 벌써?
네, 이제 8년 차.
니랑 나랑 본 것도 그럼 벌써 8년인가?
그쵸, 이제 8년 차에 접어드는 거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폼랜스를 사용하면서 그런 노하우나 사용 방법 등을 네가 대방출을 해줘야 되고, 오늘 일단 뭐 물 조절도 있고 각도 조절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
알겠습니다. 그럼 폼랜스에 대한 거를 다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설명을 해줘야 돼.
알겠습니다. 뭐 보통 이제 폼랜스라는 거는 일단은 뭐 이제 이런 통에 보통 담겨져 있는 건데, 이제 요거는 이제 고압수랑 연결할 때 쓰는 이제 네, 그런 거라고 보면 되죠.
폼랜스 요거는 뭐야? 커플러? 셀프 세차장에도 있잖아.
그렇죠. 요새는 셀프 세차장에는 이제 요즘은 조금 더 보편화되어서 예전에는 저희를 이렇게 돌리는 타입이었다면 요새는 끼우는 타입으로 편하게 돼 있습니다.
아, 요새는 다 끼워서 편하게 셀프 세차장에서 할 수 있는 건가?
네, 맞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아, 우리도 그러면 이거 좀 신식으로 업그레이드 해.
그래서 저희는 뭐 워낙 <laughs> 업그레이드를 <laughs> 해야 되는데 제가 워낙에 와, 이게 제가 너무 오래됐네요.
너무 너무 돈 쓰는 거 인색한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고압수 건하고 연결할 수 있는 커플러 보이고,
맞습니다. 네, 그런 거고, 이제 요 위에 보이시는 게 이제 물량과 이제 요런 폼양과 대비할 수 있는 조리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량을 조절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네,
보통 그러면 이거는 조이는 게 좋습니까? 많이
이제 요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좀 쫀득한 걸 원하신다 하시면 이제 플러스 쪽으로 많이 돌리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물을 조금 많이 써서 이제 빨리 헹굼을 하겠다 하시면은 마이너스 쪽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 플러스 쪽으로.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나 보네.
네, 여기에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그러면 플러스 쏠 때는 어떻게 나가고 마이너스 쏠 때는 어떻게 나가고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쪽에 한번 잠가 보세요.
그리고 이제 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요게, 네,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네,
열어봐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게 그럼 잠갔다 열었다 할 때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제 분사 이제 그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사 각도.
그렇죠. 높이. 네, 맞습니다.
각도가 넓어졌다가 좁아졌다.
그렇죠. 그런 이제 용도로 쓰일 때 이렇게 앞을 조절하는.
좁아지면 강도가 더 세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굉장히 세지죠.
그래서 강도도 조절할 수 있으면서 분사 각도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밑에 있는 통은 폼 샴푸 넣는 그런 통.
굉장히 물줄기가. 네, 맞습니다. 이 앞에서 다 조절하는. 폼에 이제 네, 맞습니다. 이거는
여기다가 희석을 해서 보통 넣는 거죠.
그렇죠. 보통은 이제 뭐 9대 1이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비율에 따라.
1대 10이라든지 이 옆에 보통 비율을
네. 네, 비율이 이렇게 있습니다.
측정 계측할 수 있는 숫자들이 보통은 적어져 있고, 이게 내가 사용하는 보틀이거든.
네, 있죠. 1대 1.
나는 심플하게 세월호 스티커 하나 딱 항상
역시 네미온님은 오래 쓰셔서 그런지 이 비율 맞추는 게 뭐 전혀 없으셔서 <laughs> 역시
전혀 없지. 그냥 눈대중으로 <laughs> 눈대중으로 때려서 그냥 대충 때려 넣어.
역시 사실 이게 제일 정확합니다. 사실 뭐 저희도 비율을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뭐 쓰다 보면 그렇죠.
<laughs> 오래 사용하다 보면 어머님들이 반찬하듯이 카샴푸를 그냥 쏙쏙 넣는 거지, 손대중으로. 그러면 고압수 건하고 연결하는 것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고압수 건의 어떤 부위를 풀어야 되죠?
네, 여기를 이제 풀면 이제 폼건이랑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셀프 세차장 같은 데는 이렇게 푸는 방식도 있고, 커플러라 그래서 당겼다가 밀었다가 하는 방식으로 분리할 수 있는 방법도 많다.
그렇죠. 네, 요새는 네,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수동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요새는 <laughs> 저희는 뭐 계속 이렇게 해와서 이렇게 하는 거고. 네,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조정하는 연결하는 부위입니다. 네, 이렇게 조정해서 네, 이렇게 하면 나갑니다.
체결이 완성된 겁니까? 근데 체결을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되잖아요.
네. <laughs>
<laughs>
이제 이게 고무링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사갔을 거나 이제 이게 좀 잘못됐으면 이제 정면으로 나가야 되는 부분이 뒤로 나오죠.
네.
<laughs> 그러면 이제 뿌리는 당사자한테 이제 폼이 날라오는 그런 불상사가 한 번씩 나타나기도 합니다.
뒤로 그리고 또 한 개 정말 대박 사고 날 수 있는 게, 이 커플러가 잘못 체결되면 앞으로 이 <laughs> 폼 랜스가 발사되잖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 차 유리를 뚫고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차체에 <laughs> 이게
<laughs> 그거 항상 조심해야 되고, 항상 제가 폼랜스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꼭 확인하라고 하고 싶은 점이, 제가 얘기했듯이 이 커플러 장착 정말 체결이 되었는지 꼭 확인해야 됩니다. 진짜 이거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지?
맞습니다. 이거는 뭐 보통 잘 하셔야 되는데 아무튼 이게 정말 로켓처럼 발사되는 경우가 간혹 이제 저희도 이제 뭐
업장에서 사용해보다 그런 적 혹시 있었어요?
저희는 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시죠? 뭐 아무튼 뭐 그런 이유가 뭐 내가 지금 8년 일하면서 있어요.
노코멘트로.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폼 샴푸 희석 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를 돌려서 그 변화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앞에 각도는 어느 정도로, 보통 정도로 세팅이 된 거죠?
맞추면은 네, 보통 이제 일반 차들을 뿌렸을 때 이제 뭐 상하 이렇게 높이가 있으면 이렇게 옆쪽을 다 뿌릴 수 있는 정도의 높이가 되어 있어요.
정도의 분사각을 세팅해 놓고 폼 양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만 돌려서 그 변화의 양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네, 그렇게 해놓고 이제 네, 맞습니다.
한번 그럼 시작 한번 해주세요.
네, 한번 쏴보겠습니다. 이게 가장 진한 농도.
가장 진한 농도.
네, 그리고 이제 살짝 풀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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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이제 계속 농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폼 농도를 가장 진하게 했을 때, 그리고 점점 레버를 풀어서 농도가 점점 옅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진한 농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풀었을 때,
그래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이 농도를
네, 맞추실 수 있죠.
이 레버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세팅은 폼 농도는 가장 진하게 하고 분사 각도를 조절해서 분사 각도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폼 샴푸를 희석해 보겠습니다. 폼 샴푸 희석 농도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뭐 보통 저희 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대 1 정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10대 1이라면 카샴푸 1에 물 10.
이제 1에 그렇죠. 물 10 맞습니다.
업장은 근데 뜨거운 물로 희석할 수도 있잖아요.
뭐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되면은 조금 더 빨리 풀리는, 이제 샴푸가 조금 더 빨리 풀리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뭐 요새는 찬물에도 다 잘 되게 나오기 때문에 뭐 크게 중요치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우리는 환경이 좋으니까 뜨거운 물에다 하자 오늘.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런 희석 좀 부탁드립니다.
네.
희석할 때 좀 요령이 있나요? 눈대중으로도 할 수 있는 요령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가락을 대서 이게 1이라고 생각하면 이걸 10개를 나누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눈대중으로도 할 수 있는 팁이죠. 정확하게 계량을 하면 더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요.
저희는 눈으로 합니다.
눈으로.
장착하고는 흔들면 괜찮지. 잘 섞입니다. 그런 효과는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흔들면 거품이 엄청나게 많이 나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은 사실 이렇게
흔들어도 거품이 막 올라올라 그런다. 그래서 장착하기 전에는 흔들면 거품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흔들지 말고 폼랜스에 장착하고 아래 위로 살짝살짝 흔드는 정도는.
그래서 흔듭니다.
<laughs> 폼랜스를 이제 한번 뿌려보려고 그러는데요. 폼랜스를 뿌릴 때 저희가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너무 퍼포먼스적으로 각도를 너무 올리거나 벌려버리면 이게 혹시나 옆 차량에 튈 수가 있는, <laughs> 정말 난감합니다.
예. 예. 뒤에서 드라잉하는 차량에 튈 수도 있고, 정말 <laughs> 그러면 또 혈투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이게 괜히 세차, 기분 좋게 세차하러 갔다가 다른 차량에 튀어서 옥신각신 안 좋습니다.
예. 예.
항상 적당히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각도를 적당히 잘 조절해서 자기 차량 높이, 차고에 맞게 분사각을 조절하는 것이 일단 중요할 거고, 그리고 분사 파워적인 면에서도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것도 이제 약간은 이제 조절을 해준 게 너무 또 진하거나 너무 연해버리면 이제 폼랜스의 효과가 너무 미미할 수 있고, 아니면 오히려 너무 진해서 너무 흘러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조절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네, 저는 그렇게.
항상 적당한 게 좋다. 그리고 분사각을 너무 쪼으면 이게 유리창 맞고 나한테 튀잖아.
<laughs> 물줄기가 대포가 되는 거죠, 대포.
<laughs> 선생님, 폼랜스를 뿌릴 때 고압수를 먼저 뿌리고 폼랜스를 뿌리는 게 좋은 과정일까요?
네.
아니면 오염물 위에 바로 폼랜스를 뿌리는 게 좋은 방법일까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은 사실 고압수를 가장 먼저 사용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고압수를 사용하고 그 이후에 폼랜스를 뿌린다.
네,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고압수를 먼저 뿌리시고 이제 폼랜스를 뿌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폼을 먼저 뿌린 다음에 고압수를 뿌려서 헹궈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단 주의할 거는 이제 폼을 만약에 먼저 뿌리셨다면 그 위에다가 바로 미트질 하는 거는 그거는 좀 위험합니다.
조금 피했으면 좋겠다.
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예. 아무리 약한, 저도 그래요. 아무리 약한 오염일지라도 폼랜스 위에 미트질은 사실 저는 잘 안 해요. 근데 그렇게 하는 분들도 계셔요.
저도
근데 그게 나쁜 프로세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위험의 리스크는 가지고 간다고 볼 수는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위에 이제 있는 오염들이 이제 아무리 폼랜스가 이제 불려서 땅으로 떨어뜨렸다고 해도 그게, 네, 혹시나 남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오염물 위에 미트질을 바로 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폼랜스를 하는 거는 보다 완벽한 세차를 하기 위한 방식인데, 사실 그거를 미트질을 해버린다면 그건 완벽한 세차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이 되네요.
사장님, 폼랜스 뿌릴 때는 위에서부터 뿌리는 게 좋습니까?
그것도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이제 차 전체를 세팅을 한 다음에 이제 전반적으로 측면부터 쭉 올라가고 남았을 때는 이제 상단 쪽에 뿌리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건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고압수 뿌릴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뿌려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설명을 하거나 영상을 찍을 때 위에서부터 폼랜스도 뿌려서 아래로 내려와라 이런 것들도 저도 많이 봤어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위에서부터 매번 뿌리진 않거든요. 오염이 심할 때는 저는 아래부터 뿌려요. 왜냐면 아래가 오염이 심하거든요. 아래에 있는 것들을 뿌려서 한 번 더 내려오고, 그리고 폼랜스 샴푸의 이 용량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래 뿌리고도 위에를 충분히 뿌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래는 두 번 뿌리게 되는 거죠. 아래 한 번 뿌리고 위에 뿌리고. 저는 아래서부터 뿌릴 때도 많아요. 그럼 한번 이제 시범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폼랜스를 사용할 때 꼭 욕심 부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네.
끝까지 샴푸가 다 됐는데도 뿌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되면 호수에 이제 약품이 떨어질 경우에는 폼이 나가지 않고 물이 나가는 그런 이제
그러면 <laughs> 기껏 뿌려놓은 폼이 물로 다 헹궈져서,
그렇죠. 고압수로 그냥 헹궈내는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폼랜스 같은 경우에는 폼이 오염된 도장면에 잘 고착이 되어 있어서 그 오염물을 불리는 역할을 해주는 건데, 이렇게 폼 샴푸를 다 사용하고 폼 샴푸가 안 나가는 상황에서 물로만 다시 헹궈낸다 그러면 정말
아무 이유 없는 거죠. 괜히 이제 <laughs> 네, 맞습니다.
아무 이유가 없는 겁니까?
아무 이유 없습니다. 아무 이유 없습니다. 아무 이유 없습니다.
폼 샴푸별로 도장면에 고착되는 시간이 다 다르거든요. 어느 정도 폼 샴푸가 흘러내렸다 생각했을 때 고압수로 헹궈주면 됩니다. 너무 빨리 헹굼 작업을 하면 충분히 불려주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폼 샴푸를 사용하는 효과가 미비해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셀프 세차장이 한가한 상황에서는 폼랜스를 도포하고 폼랜스가 흘러내리는 시간 동안 휠을 세정하거나 좁은 부위를 꼼꼼히 클리닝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 정도 흘러내렸으면 헹궈도 되는 상황인가요?
네, 뭐 보통 이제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고착이 된 거 이제 흘러내렸다고 보고 고압수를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폼랜스를 헹궈낼 때는 이런 틈새 부위를 잘 신경 써서 헹궈내야 됩니다. 루프에도 틈새가 많거든요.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량들은 틈새가 더욱 많기 때문에 신경 써서 폼랜스 거품을 헹궈줘야 됩니다. 트렁크 이런 부위도 거품이 많이 끼는 부위예요. 이 부위의 거품도 남지 않도록 고압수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 사장님 오늘 출연료 있습니까?
끝나고 치맥 아닙니까?
<laughs> 사장님 오늘 첫 유튜브 촬영이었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뭐 일단 사실 좀 조금 뭐 긴장도 되긴 됐었고요. 뭐 이제 처음 해보는 거라서 저도 좀 많이 버벅거린 것 같은데 우리 네미온님의 편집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무튼
악마의 편집이라 들어보셨나요?
이게 방송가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었나 보네요.
<laughs>
일단 뭐 기대는 해보고요.
그럼 편집 잘하려면 치맥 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치매 아예 뭐 제가 뭐 약간 틀린 것 같은데 이거 조금 약속도 아니고 이거 참 낚인 것 같기도 하고 뭐 또 네.
<laughs> 그러면 사장님 앞으로 네미온 유튜브 채널에 가이드 영상이나 리뷰 영상 찍을 때 도우미로 자주 나와주실 거 약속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이게 또 제가 너무 선뜻 예라고 대답하면 너무 방송 같으니까 약간 고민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오늘 치킨은 내가 사는 걸로.
알겠습니다. 또 제가 또 도움이 되면 언제든지 방송 출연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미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번 해주세요.
드디어 제가 해보는 겁니까?
예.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네미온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버벅거려서 다시 해. <laughs> 오늘 영상이 좋았으면 네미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네미온 구독과 좋아요,
네미온 구독은 어떻게 해? 네미온 유튜브지.
네미온 유튜브 영상, 뭐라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건 이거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네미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좋았어.
이제 이거에 이제 약간 자신감을 넣어서 와이프한테 영상 찍으라 하고 유튜브를 시작해야 돼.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트리플 TV야. 그럼 트리플 쉴드니까 트리플 TV 연합으로 팽TV하고
네. 네.
자, 팽TV 많이 시청해주세요. 팽팽팽!
팽팽팽 네미온 TV하고 트리플 TV하고 <laughs> 합동방송?
네. 이제 합동방송. 카메라 여러 개 막, 우리도 이제 카메라 여러 개 놔두고.
각자 카메라 두 대씩 갖고 오기. 오늘은 폼랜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네미온 유튜브는 다음에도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